무창포 해수욕장 갯벌에 지금 사람들이 엄청나게 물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무창포 해수욕장 바로 옆에 이와 같이 수산물 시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시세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잘 계시세요?
예.
더 멋지셨네.
예. 예. <laughs> 장사.
장사는 어떠세요? 둥이수산.
예.
요즘은 꽃게철이죠?
지금 꽃게하고 대하.
대하.
자연산 대하 지금 오늘 처음 갖다 놨어요. 예, 아직은 좀 작아요.
자연산입니까, 이거? 이런 건 어떻게 파시는 거예요?
예, 키로에 45,000원이요. 요게 자연산은 이거 꼬리가 지금 오색이죠. 얘가 순놈. 예.
요게 순놈이에요?
예, 예, 지금 다른 게 순놈이고 암놈은 좀 사이즈가 더 크죠. 오늘 지금 처음 나왔는데, 예, 아직은 좀 자라요.
오늘 처음 나온 겁니까? 계속 나오는 철이네, 이제.
예, 지금부터 나오죠, 이제.
아하.
예. 그 다음에 꽃게. 금어기 8월 20일부터 금어기 풀려가지고, 예.
풀렸죠? 상당히 좋은데요? 이야, 쉽게.
지금은 숙게. 예.
살이 단단하네, 단단해.
단단하죠. 예.
키로에
키로에 3만원.
3만원짜리.
예.
이야.
예, 점점 가격은 올라가죠.
아, 그래요?
예, 살은 좋은 대신 살이 점점 차면서 가격은 점점 올라가고.
그럼 이제, 뭐야, 한 10월쯤 되면은,
많이 좋아지죠. 이제 봄 되면 완전히 차고, 이제 봄에 이제 산란하려고 지금부터 살을 찌우고 있는 과정이죠.
이 그림은 누가 이렇게 그려요?
딸내미가 그랬어요. <laughs>
아, 따님이 또 만화가요?
예. <laughs> 만화가도 아닌데 열심히 하더라고요.
둥이수산에, 이거 인호교주 했을 때는 왔었구나.
예, 저희 업체예요, 저희 업체.
아, 그래요?
예. 제가 회 손질법도 달라요.
사장님 아니, 멋지게 생기셔가지고.
츠모토식이라 해가지고 일본에서 숙성해야 할 때 쓰는 방식으로 손질을 할 때. 자연산.
치모도식 손질법은 숙성해서 한 달간 피를 완전히 제거한 후 회를 뜨기 때문에 본연의 감칠맛을 느낄 수 있다.
자연산 엄청 나오고. 회도 드세요,
둥이수산의 이 무창포 수산시장에서는 요 방식을 취하는 집이 여기뿐인가요?
예, 저만 하죠.
둥이수산에서만 츠모도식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쭈꾸미가 나오나요?
예, 지금도 얘도 9월 1일부터 산란기 끝나고 이제 그 알이 이제 부화돼가지고 나와서 지금부터 이렇게 크고 있는 거예요.
와, 이거 귀엽네.
예, 얘는 지금 좀 안 됐지만 살아있는 채로 그냥 드시는 거예요.
살아있는 대로 삼키는 거네.
예, 그냥 드시는 거예요, 그냥.
이야, 좀 이거 <laughs>
엄청 부드러워요. 조금 미안하죠, 쭈꾸미한테는.
미안할 정도가 아닌데, 이거. 이 정도면.
<laughs> 죄송스럽지?
<laughs> 지금 이거 얼마씩 하는 거예요, 얘네들은?
키로에 3만 원이에요.
키로에 3만원짜리.
예.
얘도 지금 이제 계속
예, 지금부터 이제 계속 나오죠?
나오죠?
예.
동해수산의
새우.
흰다리 새우입니다.
양식입니다, 얘는.
양식, 얘네들은 양식은 얼마씩 해요?
양식은 35,000원.
35,000원.
5,000원.
키로에.
예, 원산지는 유럽이고 우리나라 들어와서 양식에 성공해가지고 제주에서 양식하는데 식감도 좋고 맛도 좋고 가격은 키로에 35,000원. 엄청 반응이 좋아요.
얘가 쫀득쫀득하다며.
예,
이게 한 마리면 얼마나 나가는 거야?
한 1.5 정도. 한 5만 원 좀 넘죠? 5만 원 정도. 얘도 회를 잘 떠야 돼요. 이런 식으로 회를 떠야 제맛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얘도 치모도식으로 피를 완전히 빼고,
예. 빼고 척수를 제거하고 움직임이 없이 회를 떠야 돼요.
척추 제거까지 하고 나서 순서가 다 있네.
예. 예.
이렇게.
소도 잡을 때 음악을 틀어주고 잡는다죠. 스트레스 안 받게. 조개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
<laughs> 아니, 예.
<laughs> 인간들이.
인간이 너무 잔인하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움직임을 좀 고통을 못 느끼게 죽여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키조개도 좋습니다.
이게 살아있는 대하인데, 예.
살아있는 대하는 얼마나요?
살아있는 대하인데, 한 6만 원 정도 하는데, 저 혹돔이 지금 잡아먹고 있어요, 얘를.
그래요?
예, 혹돔 여기서 4년 컸는데, 예.
저 밑에 있는 거? 제가 흑돔이에요?
예, 여기서 지금 4년 컸는데, 완전 커왔어요.
아, 4년을 여기서 키우셨네. 그 위에 있는 거?
예, 예, 예.
와, 이거 완전 무섭게 생겼네.
예.
주둥이가.
얘는 5년 차예요, 족발이.
족발이?
예, 여기서 5년 컸어요.
와, 그럼 쟤는 판매용이 아니라 관상용이네.
전시용이죠, 전시용. <laughs> 관상용이죠.
족발이. 와, 이 참돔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키로에?
얘 자연산 35,000원.
농어는?
농어도 35,000원.
이 자연산이에요? 이런 양식.
농어는 그 중국 양식.
그 다음에 이거 시커먼 거 뭐야, 이거?
얘가 돗돔.
돗돔이네.
예, 돗돔. 걔도 양식입니다.
양식. 그 위에 노는 게 농어인가?
민어.
민어구나.
예.
이야.
민어도 35,000원. 키로에.
참 좋네요. 동이수산의 수산물 싱싱합니다. 가리비는 좀 일산 가리비.
예, 일본산.
얘네들은 얼마씩 나와요? 7,000원, 8,000원?
키로에 2만 원씩 팔아요.
아, 키로에 2만 원.
키로에. 예.
일산입니다, 일산. 참소라도 크네, 이거.
예, 엄청 크죠?
와. 이래가지고
키로에 얘도 2만 원.
이 정도 키로면 상당히 좋은 건데.
한 두 개, 세 개밖에 안 올라가.
동이수산의 싱싱한 수산물. 이게 지금 저거 아니에요?
피조개. 예.
근데 왜 생합이 여기 꽂혀있어?
아, 요게 지금, 예.
피조개가 지금 나올 철인가요?
이게 1년 내내 나오더라고요.
1년 내내 나와요, 이거?
예.
얘네들은 얼마나 나와요?
얘도 키로에 10,000원.
2만 원. 생합이 있고,
예, 낙지가 있고.
중국산이에요?
예, 중국산.
지금 나오는 낚시 중국산이에요?
예, 지금 국산도 이제 금어기는 풀렸는데, 아직 안 나와요. 햇낙지라 작아. 이게 지금 서해바다에서 중국 사람은 금어기가 없어서 중국에서 잡아서 넘어오는 거고, 우리나라가 잡으면 국산 되고, 중국에서 잡으면 중국산 되고.
아, 그렇구나. 아하.
<laughs> 예, 똑같은 자연산이니까.
바다는 그 바다니까. <laughs> 이 전복치 아니고.
예, 전복치.
와, 귀여운 전복치가 있습니다.
예.
어떻게 해요?
예, 키로에 6만 원씩 파는데 지금 안 나와요, 그거.
광어는 얼마나요, 광어?
광어는 키로에 3만 원. 예.
이 게상어 아니야?
예, 게상.
게상어가 아주 좋네요. 얘네들은 어떻게 파는 거예요?
얘는 보통 뭐 한 5, 6, 5만 원, 6만 원 받는데, 얘는 찜으로들 많이들 사가시더라고, 찜으로.
키로에? 아, 상어찜.
예.
맛있습니까?
맛있다고 하더라고. 저는 안 먹어봤는데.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여기 무창포 수산을 오래간만에 왔는데 동이수산의 사장님이 잠깐 일로 나오세요. 여기 전체적으로 소개를 한번 하시지. 무창포 수산. 얼굴 한번 보여주시고.
무창포 시장 조그만하니 크게 뭐 저기 뭐야 다른 수산시장 여기 1층에 16개 점포, 예, 2층은 4개 점포.
몇 집이나 있는 거예요, 지금? 16개. 아, 2층에도 수산물 있어요?
예, 아래층에서 물건 구입해서 2층에서 바로 드실 수 있죠.
아, 그냥 먹는 거죠?
예.
위에서는. 그 여기서 배를 떠서 올라가면은 거기서는 얼마, 상차림비 얼마예요?
상차림비 내시고, 예, 키로에 10,000원.
10,000원?
예, 예.
키로에? 키로에 10,000원 내고.
좀 작년부터 올해까지 이 마스크 끼고 코로나 사태에 장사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고전을 하셨는데 여기 어땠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전 세계적으로 다 그런데요. 여기도 뭐 벗어날 수 없죠.
그렇죠.
왜 그래야
뭐 그에 대한 뭐 특별한 무슨 뭐 대책이라든가 뭐 특별한 뭐 서비스라든가 뭐 판매 방법 또 뭐 있었습니까?
특별한 건 없고 각자들 다들 조심하셔야죠.
그렇죠.
이 시기를 견뎌내려면은 각자 다 조심하고 어려운 시기니까 벗어나야죠. 어떻게 해가지고.
맞습니다. 예, 찾아오신 손님들에게 한마디 하세요.
네?
찾아오신 손님들 한마디.
어려운 시기에 고맙습니다. 찾아주셔서. <laughs>
무창포 수산시장입니다. 시세를 오늘 알아보러 왔는데, 뭐, 수산물은 뭐, 지금 이제 꽃게철이고, 그 다음에 대하, 전어.
전어,
이제 가장 지금 이제 제철이라고 하는 게 이제 전어하고 자연산 대하, 꽃게, 이 세 가지입니다.
자연산 대하.
많이들 오셔서, 국가지원금 많이 쓰세요.
네. <laughs> 많이 좀 쓰세요.
그래서 좀 상인들도 웃고, 또 사서 드시는 분들은 또 건강에 또 도움이 되고, 이럴 때 쓰는 말이,
누이 좋고 대부.
그렇지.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내가 얘기하는 님도 보고 뽕도 따고.
콩도 따고.
<laughs> 무창포 수산시장 바로 옆에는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바로 인근에 있어서 붙어 있어요, 옆에. 그래서 거기 해수욕장, 지금 해수욕은 못하지만은 갯벌이 있어서 갯벌 체험도 즐기시면서 주말에 스트레스 확 날릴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 무창포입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예, 많이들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대박들 나시고. 살아있는 새우
회로도 드시고, 구이로도 드시고.
회로도 먹고 구이리도 먹고. 이거 혼자 어떻게 다 먹어 이걸.
그렇죠? 많이 드리고, 예. 여기다가 쭈꾸미도 몇 마리 드리고, 움직이니까 못 움직이게 얘들을 기절을 시켜요.
어휴. 그렇게 하면 기절되네.
예.
이야, 줄 딱 멈춰버렸네. <laughs> 기가 막히네.
그래서 쭈꾸미를 살아있는 걸 몇 마리 줄 테니까 살아있는 채로 그냥 드세요. 좀 잔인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러네. 근데 먹을만해요?
엄청 맛있어요. 부드럽고. 그리고 개불 좋아하시죠? 개불.
조금만, 조금만.
예. 이렇게 하고.
신황금어장.
저 바닷가 쪽에서 앉아서.
아예
봄이 형이랑
식당 안에서 무창포 해수욕장이 쫙 내다보이는.
나는 내가 진짜 진짜
와, <laughs> 난리 났습니다 지금. 한 마리만 해, 한 마리만.
4만 원이래. 그럼 떼쓰는 떼쓰는 가장 되고 벌레가 많이 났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제 가서
대하. 생으로 한번.
오징어.
맛있네.
너 옛날에 갔다냐?
야, 생으로 먹어도
그 짜이다 짜다 적재하다 그거 상해가지고 널고 다니고 날라가가지고 또
양식입니다. 양식. 이거는 양식 대하인데 아주 좋아. 이야,
얘들한테 또 한 번 들을 것 같다. 갑오징어. 내가 가서 아니 너 뭐 키우고 있어? 이제 맞이잖아. 딸기가 맞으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 엄마 역할을 많이 하는 거야.
찜으로
전에 내가 여기 내려오기 전에도 여기 홍성 뭐 있다 올라가잖아.
이번엔, 이야, 입안이 꽉 차네. 한 마리에. 개불 멍게. 개불.
아, 6년
대가리만 좀 구워서 먹어. 대가리가 더 맛있다네.
다 있었지, 농진. 예.
대가리 딱 껍질 등뼈를 딱 벗겨내면은 눈 밑에까지 다 찍어서
그렇지. 내가 전문 농업인은 아니잖아. 그렇지, 누나는 속상하지. 근데 속상해도 할 수 없어. 그건 누나도 이해를 해야지.
여기까지.
어쩌냐게 또, 내가 목요일 날 하는 거야.
이야, 대가리 껍질. 대가리가 더 맛있네. 대가리가.
아이.
무창포입니다. 앞에 보이는 섬은 석대도라고 하는데 1년에 10번 정도는 걸어서 갈 수 있답니다. 그죠?
예.
여기는 무창포 해수욕장에, 그게 어느 때예요? 보통 봄, 여름, 가을, 겨울.
겨울 때가 제일 많이 열리고, 예, 그다음에 봄, 가을에도 열리긴 하는데 겨울가 좀 자주 열리는 편이고, 예, 물이 많이
겨울에. 예. 겨울에. 아,
오후 1시입니다.
빠질 때라.
보통 몇 월에 오면 될까요?
그래도 뭐 가을, 늦가을 때쯤 오시는 게 그래도 좀 가시기 편하죠. 옷도 가벼우니까.
정확한 날짜는 모르죠?
음력으로 움직이니까.
그렇죠.
음력으로 보름. 그러니까 예, 2, 3, 4 하고 15, 16, 17.
음력 보름 2, 3, 4, 15, 16, 17.
예.
그거는 음력 날짜예요?
예.
그게 그러니까 한 11월쯤 되겠네. 11월에서 12월.
아니, 모든 음력 기간 때는 물이 많이 빠지긴 하는데, 저 섬을 완전 넘어갈 수 있는 거는 이제, 그때가 좀 많죠.
어허.
사실.
무창포 해수욕장의 석대도. 겨울철에 물이 많이 빠진답니다. 그래서 오셔서 직접 걸어가시면서 바다의 갯벌 구경도 하시고 직접 체험도 하시고 수산물 시장도 여러분들 체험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